이번 영상에서는 인테리어, 옷 정리, 샤워기, 드릴 비트, 방등 언박싱 꿀팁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싱그러운 아침 햇살을 담은 청사과 그림 액자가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13,700원에 만나보세요. 산뜻한 인테리어와 금전운 상승 효과까지. 4위입니다. 옷 정리. 이제 걱정 끝. 코랄나인 디오거나이저로 깔끔함을 만나보세요. 33% 할인된 가격으로 22,000원에 득템하세요. 20개 구성으로 수납력 up. 3위입니다. 꿈꾸던 라이프 호텔식 해바라기 샤워기 헤드로 매일 아침 럭셔리한 호텔 욕실을 경험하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17,900원에 만나보세요. 직사각형 헤드로 넓고 시원하게 샤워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기회. 튼튼한 십자비트 자석 드라이버 6종 세트를 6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정밀 작업에 필수적인 전동 공구를 부담없는 가격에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8,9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오스람 LED 원형방등으로 공간을 밝고 환하게 60W의 강력한 밝기로 눈부심 없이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4%